<laughs> 아, 나는 가발 같은데 약간?
<laughs> 여기 붕붕 떴어?
약간 난 가발 뒤에 머리도 있는 거야 설마 지금?
머리가? 뒤에 꼬랑지.
잠깐만.
아, 너무 웃기다.
이런 느낌인 줄 몰랐는데.
저희가 얼마 전에 밤 슈즈를 이제 유저분께 선물로 이렇게 받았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맞게 좀 저희가 오랜만에 스타일을 좀 바꾸고 싶어가지고,
일랜시아에 어떻게 보면 컨텐츠가 새로운 게 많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유저분들이 직접 꾸미는 그런 부분들도 좋은 컨텐츠가 되는 것 같아서 저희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도통 아이디어가 <laughs> 떠오르지가 않아서 유저분들이 어떤 스타일로 계시는지 좀 구경을 하러 지금 로랜시아 광장에 나와 있거든요.
아주 컨셉이 되게 다양하셔.
좀 영감을 좀 얻어보고자 여기 훔쳐보러 왔습니다. 요분 되게 귀엽지 않아? 약간 나 옛날에 발랄머리 되게 좋아했거든?
그러네. 약간 머리 색도 되게 특이하고.
바지도 two color야.
오, 무슨 바지인지 모르겠네.
이거 바지 되게 신기하다. 요런 스타일도 있네. 이분도 그런 바지 입고 계시는데?
이게 바지가 이게 되게 특이한데 이게 무슨 바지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이름을 모르겠다.
캐시 바지인가 약간?
그리고 여기 서 계신 분들은 눈이 되게 독특하신데? 성형 쿠폰으로 쓰신 건가?
오, 아니 이게 몸 색깔도 엄청 다양하고
와, 몸 색깔이 약간 회색이야. 약간 창백한 회색.
얼굴 없으신 분도 계시고.
아, 진짜 얼굴이 없으시네, 이분. 진짜 다양한 사람이 많네요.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거는 약간 드라이어드 세트이다 보니까 이제 좀 너무 칙칙한 맛이어서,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골드바가 좀 있어서 그거 이제 좀 팔아서 저희도 한번 좀 이쁜 아이템을 한번 사볼까 합니다.
드라이어드 세트죠? 이런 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땡땡이 위아래에다가 이런 카드 옷?
맞아.
이런 것도 귀엽다. 되게 피부색 특이한 분들이 되게 많으시네.
엄청 많어.
얼굴은 노란데 몸은 또 용병 색깔이네?
얼굴 생김새도 예전에 비해서 진짜 다양해졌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뭐 눈도 약간 땡그란 눈도 있고. 저희가 이 로렌시아 남쪽에 유저분들을 좀 구경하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기 고용상인들에서도 좀 의상을 많이 파는 것 같거든요?
재단템이라 해서 특정 유저분이 이제 다양하게 재단 옷을 만들어서 올려놓으신 게 있더라고요.
오! 요분은 뭐 햇번 민소매, 미니스커트.
미니스커트, 뭐
되게 귀엽다, 옷들이. 오.
다양한 긴 소매도 있고요.
가격은 꽤 있네요, 그래도.
130만원, 160만원.
와, 요런 거 하나 좀 맞춰가지고 입고 다녀도 귀엽긴 하겠다. 여기 거의 뭐 지하상가급으로 옷이 많네요.
그치, 거의 뭐 지하상가급으로 진짜.
여기 다 옷만 파십니다.
밤슈즈도 엄청 많네요. 밤슈즈 종류 많고, 뭐 햇번 민소매.
여기 거의 뭐 옷가게 거리인데? 이분은 우리가 저번 편에서 잡았던 골든고렘의 조각을 200개나 판매하고 계시네요.
오, 하나에 뭐야 200만원이야?
와, 반송된 우편물은 뭐지?
와. 그건 뭔지 모르겠어.
거의 지금 말없이 쇼핑, 아이 쇼핑하는 수준이에요, 지금 저희.
와, 저희가 진짜 현실 시간 1시간 반 정도를 뒤져서 세트로 맞출 수 있는 걸 최대한 사봤거든요.
<laughs> 터틀 아머라고 하나요?
<laughs> 원래 진이는 좀 멋진
이제 멋있는 아머를 좀 사고 싶었는데 사지 못하고.
이제 색깔이 짝이 맞는 친구가 없어서 포기하고 햇번 긴 소매로 샀습니다.
좋은 것 같은데요? 저희 옷도 맞췄는데 피부색도 한번 좀 바꿔볼까요?
약간 제가 지금 흑인이고 진이가 백인인데
이게 피부색을, 그러니까 저는 백인인데 더 하얗게 할 거고, 우리는 까만색인데 더 까맣게 이렇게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완전 독특하긴 하겠다.
그래서 재료가 들어보니 저희가 얼마 전에 머미굴을 갔었는데 그때 사파이어가 바닥에 엄청 많아서 저희가 막 주웠거든요.
엄청 주웠죠.
정령의 보석이라든지 lizard 꼬리, 도객 이렇게 좀 필요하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구해갖고 피부색을 변환하는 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럼 크로노시스 재료가 줄어서 글로 한번 가야겠네요.
크로노시스로 가자.
일단 하얀 피부를 좀 더 하얗게 만드는 거는 도객이 20개가 필요하고, 까만 피부를 더 까맣게 하는 거는 lizard 꼬리가 20개가 또 필요하거든요. 공통적으로 이제 사파이어 20개씩 필요하고 정령의 보석이 10개씩 이렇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같이 모아가지고 저희가 바꿔보겠습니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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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zard. 이게 오랜만이다.
별이는 lizard 꼬리를 구하고 저는 도객을 구해야 도객은 또 스콜피오 킹한테서만 나온다고 하거든요.
아, 그래도 활 어비를 열심히 좀 올려놓으니까 꼬리 나왔다.
오, 바로바로 나 잘 나오네.
오, 괜찮은데? 그래도 어비를 좀 틈새로 올려놓으니까 한 두세 방이면 lizard는 잡네요.
저도 여기 스콜피오 킹 있습니다.
킹은 개체수가 많지 않아도 좀 힘들겠다.
킹 많지는 않은 것 같아. 아, 잘 안 나오네요.
약간 미니스커트 입고 다니니까 봄 느낌 나는데?
그거 입고 사냥하고 있었어? 난 드라셋 다시 입었는데 사냥할 때.
아, 맞다. 이거는 약간 패션용이죠?
그치.
다시 드라셋으로. 옷이 예뻐가지고 정신을 못 차렸어. 저희가 좀 쉬운 마음으로 왔는데 재료 구하는 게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좀 며칠 걸릴 것 같은 약간 불안한 느낌이 듭니다.
아, 저도 한 10마리 정도 잡았는데 하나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쉽진 않은 것 같아, 뭔가 느낌이. 오, 하나 나왔다. 대박.
오!
아, 도객이 이렇게 나오네요.
오, 신기하다.
오. 일랜시아 하면서 나 도객 먹은 거 처음이야.
나도 도객 처음 보는 것 같아. 이게 진짜 시간이 진짜 많이 드네요. 사파이어는 뭐 머미굴에서 구한다 쳐도 또 나왔다. lizard 꼬리는 좀 그래도 나오네요. <gasps> 여기 상인분들이 이것저것 파시는데 lizard 꼬리가 100만 원인데요?
도객도 있니 혹시?
도객은 없어. 도객이 만만치 않나 보다 진짜. lizard 꼬리가 빨리 나오는 편이니까 제가 어느 정도 좀 구하면은 도객 구하는 걸 같이 투입을 돼야겠어요. 자, 저는 어느 정도 lizard 꼬리를 다 구해가지고 진이를 도우러 지금 스콜피온 존에 왔습니다. 와, 여기 엄청 몰려있네? 징그럽다. 진이다, 진이다.
와, 이거 도객이 진짜 만만치가 않네요.
나왔다, 나왔다. 와, 나왔다.
대박. 아, 나오긴 나오네요.
대박. 와, 도객. 나오긴 하는 애구나. <laughs> 와, 이거 며칠 걸릴 것 같은데요? 아, 저희가 도객이랑 이제 lizard 꼬리 모았는데 정령의 보석을 10개씩 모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정령의 보석 같은 경우에는 제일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게임섬에서 보석을 몇 개 모아갖고 정령의 보석 한 개로 바꿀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 다음 방법인 아이스 비스트를 잡으러 왔습니다.
아, 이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이스 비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필로리아 그 비밀 동굴 세 번째 있거든요.
잡는 분 많으실 것 같아. 아, 이 친구도 오랜만이다. 이 귀엽게 생긴 애들.
<laughs>
너무 말랑말랑할 것 같아. 비밀동굴 세 번째.
오, 아이스 비스트 있다.
아, 역시 잡고 계신 분들이 많네요.
오, 그 버스트 주머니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버스트 주머니?
이게 저희 그 정령의 보석이.
버스트 주머니 요거 먹었거든요? 요거 한번 까볼까?
응, 까봐 까봐.
호그의 털을 얻다.
아, 이게 열면 무조건 나온 줄 알았거든요, 사실.
아, 이것도 랜덤이구나. 아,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이것도? 그리고 여기 사냥하시는 분들도 많고 뭔가 자동 사냥처럼 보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또 경쟁 아닌 경쟁을 좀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버스트 주머니가 그래도 잘 나오긴 하는데 버스트 주머니 지금 2개 얻었거든요. 아, 계속 털이랑 뼈만 나오네요. 아, 털 나왔어, 털. 아, 이게 쉽지가 않네. 와, 진짜 자동 사냥하시는 분들 진짜 많다. 나왔다. 또 버스트 주머니. 정령의 보석 나왔어.
와,
5, 6개 까니까 나오네요.
하나 이제 이렇게 나오네요.
와,
이 자동 사냥 하시는 분들과 경쟁하기가 굉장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진짜.
와, 진짜 땀난다, 땀.
저도 지금 4개 모았거든요, 주머니.
오, 한번 다 까보세요.
아, 포고의 털, 포고의 털, 포고의 털, 포고의 털.
아, 안 좋지 그거. 4 포고의 털이네.
아,
포포. 괜찮아. 내가 운이 좋으니까 나도 열심히 할게. 우리 둘이 합해서 20개만 모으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20개만 모으면 되는 거라서
저희는 수동 사냥으로 열심히 한번 고생을 해봅시다. 저희가 저번에 슈키를 얻은 이후로 좀 자신감이 생겨서 마스라는 공격 마법을 좀 얻어보고 싶어가지고 도전을 해볼까 하거든요.
마스 같은 경우에는 공속도 빠르고 인기 있는 공격 마법이라고 하거든요.
게다가 그 여러 마리를 때릴 수 있는 광역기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그런 기능이 있어서 인기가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유익인 X라는 그 유익인 친구를 잡아야지 나온다고 하는데 이게 또 특정 시간에만 등장을 한다고 하거든요.
하루에 몇 번 나오지 않는 아주 유니크한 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랜시아 시간으로 새벽 12시 AM에만 이제 라이트 라이트를 광산 밑에 있는 지역에서 외치면 그때야 이제 좀 나온다고 하는데 헉! 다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은데?
헐.
그러면은 감마로 가야 되나? 감마도 뭔가 있을 것 같지, 사람. 좀 노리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구나.
아, 일단 뭐 어떻게 잡는지는 일단 봤고 생각보다 아프진 않거든?
그러면 나중에 저희가 기회 되면 할 수는 있겠네요. 뭐 노려봐야죠 뭐. 아, 저희가 진짜 시간을 많이 들여서 그래도 열심히 재료를 모아가지고 왔습니다. 피부색 바꾸는 데는 크로노시스 병원이거든요.
병원에 이제 옆에 있는 코메이오라는 NPC 통해서 피부색 변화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할아버지.
자, 요런 지금 피부색을 저희가 갖고 있는데 얼만큼 색이 변화가 되는지 그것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기를 누르면 메뉴에 피부색 변화가 있어요.
피부색 변화 설명을 보면은 약간 선탠이나 화이트닝하는 기가 있다고 합니다.
오, 뭐야. 최신이네.
일랜시아가 시대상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태닝 샵이네요.
약간 세계관이 붕괴되는데? 피부색을 그래서 하얀 애를 더 하얗게, 뭐 조금 누런 애를 더 하얗게, 까만 애를 더 까맣게, 뭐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네요.
태닝 샵. 나는 스피나족이거든? 저는 하얀 피부를 가진 스피나족을 좀 더 하얗게, 공짜가 아니고요. 저희가 준비해온 사파이어, 정령의 보석, 고객, 그리고 20만 관리대 이렇게라고 하네요.
아, 20만 원이나 하네.
바로 해줄 수도 있다고 하는데 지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디 볼까?
오!
화이트닝 완료.
조금 하얘진 것 같아.
근데 얼굴만 하얘진 건가요 혹시? 내가 봤을 때는 얼굴색만 하얘진 것 같지?
아니야, 뭔가 전체적으로 엄청 밝아졌어.
아 그래?
저도 한번 바꿔볼게요. 저는 시스티족을 좀 더 까맣게. 그래서 사파이어, 정령의 보석, lizard 꼬리, 돈 다 갖고 왔고
오,
선탠 완료.
그래도 얼굴만 까매진 것 같은데?
엄청 까매졌다. 어이구.
<laughs> 거의 초콜릿이네요. 와, 이거 이렇게 옷 입혀보니까 확실히 색깔 나는 하얘졌어.
뭔가 더 까맣고 더 하얘졌네 진짜.
오, 진짜 까맣다 별이.
바둑알 같아요. 바둑 같아, 바둑알.
나는 이 소야랑 거의 비슷한데 색이?
아니야, 소야보다 하얘. 질렸어, 하얗게.
<laughs> 일랜시아 안에서는 슈퍼 깜딩이라서 슈깜이라고 하거든요.
아, 그게 그 뜻이었어?
슈깜이 됐고 저는 이제 환잉, 화이트닝 받은 이제 환잉이 됐습니다.
진짜 극과 극이다 너무. 그래서 저는 이 머리가 지겨질 찰나거든요. 근데 또 미용실에 가기는 또 너무 이제 다 해본 머리야.
흔한 머리.
그래서 캐시 샵을 좀 걸로 해볼까.
저희가 여태까지 현질을 하진 않았는데 한번 현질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래서 여기 미용을 들어가 봤는데 지금 머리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남녀가 이제 각각 분류가 돼 있고 금액은 그냥 2,900원으로 통일이 된 것 같거든요.
진짜 화려하네요 머리. 2,900원 사실 뭐 메가커피 한 잔 저희가 안 먹으면 되기 때문에.
그쵸. 뭐 커피 한 잔 아끼면 되니까 여기 머리에 한번 좀 소소하게 투자를 해보겠습니다.
예.
진이 좀 어떤 게 마음에 드니?
서번트남 이런 거 어떠니?
서번트 약간 제 나이 때는 안 맞아요.
<laughs>
너무 귀염귀염하고 르네상스 이런 거 좀 화려하네.
르네상스 화려하다 아주. 로맨틱 머리 어때? 하나로 딴 거. 아이돌은 좀 너무 화려하고. 일단 밤톨 머리도 있어요. 톨머리.
밤톨 너무 귀엽다. 근데 밤톨 머리 약간 우리 이미지에 비해 너무 귀엽지 않아?
나이가 좀 있으니까
그치, 이제 30대니까 이게 또
로맨틱? 로맨틱한 사람이 한번 돼볼까? <laughs>
로맨틱 머리 제 스타일이긴 해요. 로맨틱으로 갈까요, 그러면?
네, 로맨틱으로 한번 해보시죠 저희.
<laughs>
아, 나는 가발 같은데 약간?
<laughs> 여기 붕붕 떴어?
아니, 약간 난 가발 나 뒤에 머리도 있는 거야 설마 지금?
머리가? 뒤에 꼬랑지.
잠깐만.
아, 너무 웃기다.
이런 느낌인 줄 몰랐는데 <laughs> 가발 씌우는 것 같은데요 약간 느낌이? 아, 괜찮아, 나 마음에 들어.
아, 귀엽긴 하네. 옆모습이 귀엽다.
오, 엄청 저희 화려해졌어요 이제.
로맨틱하지는 않아 일단은.
<laughs>
<laughs> 나는 약간 얼굴이 까만데 머리가 빨개서 조금 무섭나?
머리 색깔 바꿀까 그러면?
염색. 염색은 2,500원이네요.
잘 모르겠어 근데 사실. <laughs>
아, 뭔가 애매하네.
아니면 이런 색 어때? 별로야?
이것도 괜찮네.
은갈색이래.
나도 해볼까? 어때?
무난하지 않아?
이거 괜찮은데?
생각보다?
이거 괜찮다.
응.
오케이, 이걸로 하자. 하얀색이 너무 허했어. 저희가 그래서 유저분이 저번에 주셨던 밤 슈즈랑 어울리는 헵번 옷.
뭔가 밤 슈즈만으로는 조금 이제 아쉬운 상황이어갖고 저희가 저희 나름대로 한번 캐릭터를 꾸며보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맞아. 꾸며. 밑에는 미니스커트랑 칠부 바지로 이렇게 힘을 줘봤고요. 머리는 로맨틱 머리로 2,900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피부도 저희 확실하게 극과 극으로.
더 까맣게, 더 하얗게 이렇게 바꿨습니다.
일랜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꾸미는 맛이 있어요.
너무 귀여워.